유재석이 벨기에 와플집 사장님과 구면인 사연을 전했다. 24일 방송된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는 벨기에 전통 와플 가게를 운영하는 패트릭 사장이 출연했다. MC 유재석은 “저는 누군지 벌써 알 것 같다며 증조할머니 레시피로 16년째 여의도에서 벨기에 전통 와플을 굽는 패트릭 사장님이다라고 소개했다. 이어 사장님과 구면인 이유를 전했다. 유재석은 “여의도에 유명한 메밀국수집이 있다. 그 옆에 유명한 와플 가게 사장님이라고 위치를 정확하게 기억했다. 특히 그는 “메밀국수 먹고 와플 먹는 게 진짜 코스다라며 개그맨 돼서 여의도 왔을 때 점심시간에 진짜 많이 다녔다라고 회상했다. 패트릭 사장은 “방송국 근처라 대량 주문을 많이 하더라. 방송국 카드 많이 받아라고 털어놨다. 이어 코로나19 전에는 하루 1000에서 1500개 정도 와플을 팔았다라며 맛집 인증을 했다. 현재 운영하는 매장이 10개라는 사장님 말에 MC 조세호는 갑자기 손을 덥석 잡아 웃음을 자아냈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